여러분, 최근 교촌치킨에서 기존 치킨값을 삼천 원 올리는 바람에 아쉬운 마음으로 집에서 직접 치킨을 만들어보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우선 간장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 식용유 두 큰술 넣고 마늘과 대파를 약 타지 않게 볶아준 뒤 진간장, 황설탕, 치킨스톡, 마늘가루, 양파가루, 후추, 꿀, 물, 물 약간 넣고 오 분간 은근하게 졸여주세요. 자세한 레시피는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. 이제 튀김용 식용유 일 점 팔 리터를 한 통 넓은 코팅팬에 전부 넣고 백칠십 도까지 예열시켜주시고, 치킨을 간편하게 튀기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닭의 뼈로 인해 구멍이 뚫려 사방에 가루가 튈 수 있으니까 비닐봉지 두 겹을 이용해 튀김가루를 두 컵을 넣고 준비해주세요. 이제 마트에서 구입한 닭 한 마리를 깨끗이 씻어 튀김가루 반 컵을 넣고 물 오십 밀리리터를 넣어 되직한 반죽물을 만들어주신 뒤 준비한 튀김가루에 전부 넣고 탈탈 털어 백칠십 도 예열된 기름에 닭을 전부 넣고 약 팔 분간 튀겨 일 차 초벌을 완료해주시고, 다리 부위 같은 경우에는 속 안 깊이 잘 익지 않기 때문에 칼집을 넣어서 튀겨주셔야지만 잘 익을 수 있으니까 칼집을 꼭 두 번 넣어서 튀겨주세요. 다시 한번 백팔십 도 온도에 약 삼 분간 튀겨 치킨의 바삭함을 키워주세요. 이제 바삭한 치킨을 접시에 편하게 담고 파슬리 가루를 뿌려주시면 오늘의 바삭한 치킨 완성입니다. 요즘 들어 치킨 한 마리도 부담스러운 가격이라 집에서 직접 만들어 봤는데 재료비만 만 오천 원 정도 들어서 차라리 저렴한 브랜드에서 포장으로 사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